금전의 운이 꽉꽉꽉 막히니까 숨통이 꽉 조여오는 분들이 엄청 많았을 거예요.
음.
이분들이 시월, 십일월 쪽으로 가다 보면 조금씩 금전이 열려요.
음.
많이 빌어놓으신 분들, 그분들은 지금부터 이제 덕을 보실 거예요.
음.
내가 공을 많이 들이셨던 분들, 정말 이분들은 조상에서 도와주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아.
안녕하세요. 해신당 청하도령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오십오 세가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 남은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남은 하반기 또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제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음. 네네.
우리 오십오 세 돼지띠 분들을 딱 느껴보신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좀 먼저 좀 생각이 나실까요?
음. 오십오 세 돼지띠 같은 경우에 신해생이죠.
음.
신해생들은 정말 고력이 많은 띠예요.
음.
고력이 많았다가 또 보상도 있었다가 희한하게 이 띠는 조상의 줄을 되게 많이 타는 띠가 이 띠예요.
음. 음.
그리고 신의 운세도 신의 기운도 좀 많이 따르는 편이고 본인이 많이 빌어놨는 공덕에 따라서 <clears throat> 덕을 엄청 많이 본 사람과 정말 꼰두박질 친 사람들, 꼭 무속이 아니든 어디든 종교에 정말 열심인 사람들은 그 덕을 꼭 보는 게 이 신해생 돼지띠들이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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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일단 부모의 덕이 그닥 많지 않아요.
음. 네.
자수성가가 제일 많고 내 남자도 없고, 그리고 내가 차녀인데도 장녀여야 되고 내가 항상 장남의 역할을 해야 되고 여자지만 남자의 역할을 해야 되고 집안을 이끌고 가고 식구들을 이끌고 가고 내 형제 자매를 다 책임지는 그런 형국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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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분에서 여성분들 이야기를 해보면 여성분들도 좀 그런 인생을 살아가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성분들이 더 심해요.
아, 그래요?
네, 여자분들이 거의 남자의 역할로 내가 다 떠안고 가고, 근데 좋은 소리를 한 번도 못 들어.
음. 음.
그 인정을 받기 위해서 이분들이 그렇게 하진 않는데 그냥 책임감도 엄청 강하고 내가 보살펴야 되겠다라고 생각으로 되게 이끌고 가는, 그리고 내가 좋은 밥 먹으면 내 가족들, 내 주변에 내가 친한 사람도 좋은 밥을 주고 싶은 게 이 띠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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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분 같은 경우는 정말 내가 좋은 마음에 이렇게 다 해주고 희생했는데 결국은 돌아오는 게 없다든지 이런 식으로 배신을 당하는 일도 많이 있었다는 걸까요?
네. 그쵸. 배신은 늘 함께 하는 거죠, 이분들은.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분들도 되게 많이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 하시겠지만 지금은 그닥 이제 한 오십 대가 넘어가면서는 그래, 너 그럴 줄 알았어.
음. 음. 음.
이분들이 예감, 촉감 되게 뛰어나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러다 보니 아유 그래, 너는 내가 주면서도 여기까지 라고 생각을 하고 베푸는 것도 있을 거예요, 이분들이.
음. 음. 음.
그럼 선생님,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지 타고난 복이 있다 그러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성실함.
음.
정말 근면성실한 거는 이분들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어.
그리고 예감 직감이 되게 뛰어나.
음.
그래서 내가 어떠한 걸 보고 판단을 할 때 그 뛰어난 선견지명이 좀 있어.
음.
근데 그게 너무 앞서가서 오히려 망칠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고 선견지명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덕을 많이 보시는 그런 복은 있습니다.
어. 음. 음. 어. 어, 성견지명.
금전의 운도 있어요, 이분들은.
네. 음.
근데 항상 베풀어서 그런 거지 내 금전이 초반에는 고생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지나면서부터는 조금 많이 저축하시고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음. 음. 어, 괜찮네요, 선생님.
음.
그러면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 남은 하반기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의 운기는 좀 어떤 운기들이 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지.
어, 신해생 원래 여분 원래 삼재 들었잖아요.
네.
삼재 들면서부터 올 초반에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음.
지금도 금전 때문에 엄청 힘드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디서 투자가 들어와야 되고 장사도 좀 더 활발해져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서 금전의 운이 꽉꽉꽉 막히니까 숨통이 꽉 조여오는 분들이 엄청 많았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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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이 시월, 십일월 쪽으로 가다 보면 조금씩 금전이 열려요.
음. 음. 음.
많이 빌어놓으신 분들, 그분들은 지금부터 이제 덕을 보실 거예요.
네. 음.
내가 공을 많이 들이셨던 분들, 정말 이분들은 조상에서 도와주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 혜택을 이제 시월 달은 넘어가셔야, 그래도 구월, 음력 구월 정도 되면 그래도 조금 조금 숨은 쉰다 소리가 나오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그때부터는 조금 나아지실 거예요.
어, 그리고 이분들 아무래도 또 삼재잖아요, 선생님.
네.
이 삼재의 기운에 분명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쵸.
음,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시비구설은 항상 따라다녀, 이분들은.
음.
내가 잘해줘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고 이런 게 이분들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렇지만 이분들이 항상 조심해야 될 건 사람의 배신수, 뒤통수, 뒤에서 쏙닥쏙닥 이런 것들 정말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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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건강으로 내가 심장, 혈압 이쪽으로 조금 관절 쪽으로 어, 조금 조심은 하셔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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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부분은 분명히 조심을 좀 해야 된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런 것들을 잘 조심하고 넘어간다 그러면 올해 하반기를 넘어서 이제 내년까지 좀 좋은 기운들을 좀 그래도 잘 이어갈 수 있을지.
네. 음. 지금은 되게 많이 힘들어서 어, 죽을, 당장 죽을 것 같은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음.
장사의 영업에는 문을 조금 여시는 게 좋고요.
음.
왜냐하면 조금 복이 들어오려고 할 때 그래도 내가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문을 조금 열어놓으면 신령님의 도움을 조금 받는다면, 내 조상님의 도움을 받는다면 조금 더 빠르게 금전의 문이 열릴 거고요.
음. 음. 음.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조금 내가 완전히 안 열린다 소리는 안 나오니까 그래도 조금 조금은 나아지실 거예요.
음.
그래서 장사에 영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투자를 받으셔야 되거나 이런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셔서 조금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음. 아. 그럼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 이제 <clears throat> 좀 새롭게 어떤 변화라든지 변동, 도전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란 말이죠.
음,
이런 새로운 변화, 변동 이런 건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도전. 음, 음, 음. 조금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 돼지띠들이 내가 다 알아가 좀 있어요.
음.
근데 좀 판단이 빠른 것도 있고 준비를 되게 철저히 하세요. 이분들이.
음.
허투루 마투루 그냥 대충 주먹구구식으로 가시는 분들은 극히 드물거든요.
음.
근데 너무 꼼꼼하다 보니 그 안에 허점이 생겨버려.
음.
그래서 내가 영업이나 새로운가 뭔가 새롭게 시작을 하시는 분들, 도전하시는 분들은 너무 꼼꼼하게 챙기지 마시고 정말 이렇게 딱딱 정리 잘 하시잖아요.
음. 음.
그렇게 정리하셔서 조금 신중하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삼재다 보니 이동에, 직장에 이동 변화를 주시거나 또 새롭게 도전을 하실 때는 그래도 꼭 전화해서 물어보시고, 아, 내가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조금 어떤지 한번 의논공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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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어보고 가는 게 또 중요하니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분들 나이가 이제 오십 대다 보니까 또 말년을 준비해야 될 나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초년, 중년 선생님 말씀하신 것만큼 정말 고생 많이 하셨던 분들이잖아요.
음, 맞아요.
이분들 선생님 말년에는 좀 어떤 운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말년에는 운기가 되게 좋아요.
음.
근데 지금에서 안 풀어놓으면, 지금 힘들었는데 어떻게 내년에 그냥 가만히 있다고 해서 말년이 좋아지진 않거든요.
음. 그쵸.
그래도 내가 뭔가 조금 막힌 운기가 있으면 푸셔야 되고, 내가 조금 힘든 게 있으면 조금 풀어서 빌어놓고 공덕이라도 닦아 놓으신다면, 의논공론해서 가시다 보면 조금 위험한 건 미리미리 막아가고, 사고나 돈이 셀 것 같은 건 미리미리 막아가신다면 이분들은 말년의 복은 꼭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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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전의 복이.
음.
근데 그걸 내가 몰라서 자꾸 그냥 흐트로 마트로 새는 게 되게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말년에 없어요.
음.
내가 아무리 복이 있어도 그게 준비가 차곡차곡 되지 않으면 그 오는 복을 내가 다 못 챙겨 먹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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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또 중요한 방법이긴 하겠네요, 선생님. 좋습니다.
그쵸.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해생분들 고생 정말 많으셨어요.
음.
올해 들어서 아, 내가 정말 살아야 되나 죽어야 되나 고민이 많이 될 정도로 금전의 운이 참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음. 음.
그래도 시월달 이제 찬바람 불면서 조금 조금 금전의 문은 열릴 거예요.
네.
그리고 장사 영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의논공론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가게 앞에 문칸이 막혔으면 문칸을 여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니 너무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 누구 의논할 데가 없는 게 이분들이다 보니 의논공론 하셔서 저한테라도 전화하셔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남은 하반, 을사년 하반기 힘내셔서 이겨내 보시자고요.
음. 음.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알, 알겠습니다. 저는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